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네, 뭐 따로 조작을 했다거나 뭐 다 아시겠지만 네, 그런 일은 없습니다. 그리고 뭐 사다리 타기 같은 거 하지 않고요. 네, <laughs> 그래서 only 수제 오리지널로 아날로그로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시간이 조금 됐으니까요. 어, 이제 슬슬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네. 자, 그러면 어, 오늘 어, 행사에 또 이제 추첨을 해주실 저희 노동조합 이추전 위원장님 큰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노동조합 조합원 여러분, 위원장 이추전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간단하게.
아, 오늘 날씨가 너무 더운 것 같아요.
네.
뭐, 어, 이십사 년도 상반기도 벌써 한 달 남았는데, 한 달치 안 남았는데, 어, 조합원 여러분들도 성과라든지 행사하느라 바쁘신 것 같습니다. 모두 힘내시고, 어, 건강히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오늘 그 체재비는, 어, 우리 여러분들이 미연고 배치되신 분들을 위해서 작은 거나마 저희들이 노조에서 함께 한다는 마음으로 월 오만 원씩 육 개월 삼십만 원을 일, 바로 일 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추첨하는데, 어, 투명하게 바로 아날로그처럼 아까 말했던 것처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흔들, 흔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번 더 흔들고요. 자, 그럼 보지 마시고, 네, 한, 하나씩, 네. 원래 여기서 해야 되는데요. 여기는 지금 손이 안 들어가서, 네. <laughs> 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씩 뽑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제가 네 장 뽑겠습니다. 네 장. 예.
네. 총 여덟 명이요. 네. 전남 동부지부 권오진 주임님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요. 자, 서울 북부지소, 서울 북부지소 이진우 주임님 축하드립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자, 경북지부 박수민 주임님, 경북지부 박수민 주임님 축하합니다. 네. 마지막 한 표. 자, 어, 경북 서부지소 정나리 주임님, 경북 서부지소 정나리 주임님 축하드립니다. 네.
인구부장 네 장 뽑아주시면.
네, 다시 한번 이번엔 제가 뽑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한번 흔들어 주세요. <laughs> 네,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해서 뽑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얘기할까요? 제가 하고 제가 얘기할까요?
네.
네. 자, 뽑았습니다. 경남 서부지소. 아, 이번에 결혼하신 주임님이신 것 같아요. 강유진 주임님 축하드립니다. 경남 서부지소 강유진 주임님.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한번 이 안에서도 휘, 휘저어야죠. 네. 자, 본부에서 나왔습니다. 본부 재정기획부 정세운 주임님 축하합니다. 정세운 주임님 축하합니다. 두 개 더 하면 되죠.
두 개 더.
자, 축하드립니다. 대전지부 박상용 주임님, 대전지부 박상용 주임님 축하합니다. 마지막 하나 뽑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하나. 이거 안 보고. 네, 어, 예. 네, 전남 동부지부 황지혜 주임님, 전남 동부지부 황지혜 주임님 축하드립니다. 네. 지금 뽑히신 인원은 다시 한번 이제 사진을 찍어서 전체 공지로, 전체 쪽지로 네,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아, 어, 이렇게 안 뽑힌 분들 계시는데 다음에 또 다시 넣어주시면 추첨, 어, 그 신청해 주시면 그때 다시 자기 주어지기 때문에 어, 실망하지 마시고 꼭 어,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올해는 사실 좀 저희가 좀 늦게 추첨한, 추첨했는데 아, 상, 하반기 때는 꼭 신속하게 해, 준비해서 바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한 말씀.
네, 아, 지금 노조가 다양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많은 분들이 또 응원해 주시기도 하고요. 어, 어용 노조가 되지 않고 저희가 정말 열심히 하고 성실한 노조가 될 수 있도록 저희 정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우리 노조 화이팅 한번 할까요?
네, 하나, 둘, 셋, 노조 감사합니다.
노조 화이팅!